오늘 이 아시아 경제 여론조사, 서울 여론조사가 충격적입니다. 충격적이에요. 어, 민주당 우세인데 이 당시 대선, 삼월 구일 대선, 지금으로부터 약 한 달도 안 됐네요. 한 달 전에 윤석열이 서울에서 오 퍼센트 이겼습니다. 이재명을 오 퍼센트 이겼어요, 서울에서. 근데 서울에서 오 퍼센트 이긴 게 사실은 좀 내용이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서울 이 전체 구에서 이기는 게 아니라 강남 서초에서 왕창 이겨가지고 그걸로 그냥 오 퍼센트 이겨버렸거든요. 한마디로 강남 서초에서 표가 빠지면 위험한 상황이라고 봤는데 단 한 달도 안 돼서 민주당이 칠 퍼센트를 앞서버렸습니다. 칠 퍼센트를. 더군다나 이 여론조사 기관이 리얼미터, 윤석열 미터, 윤석열 미터. 완전 윤석열에게 유리하게만 통계 나오는 거기서 민주당이 단 한 달 사이에 오 퍼센트를 따라잡고 칠 퍼센트 이겼다는 얘기는 십이 퍼센트 차로 붙었다는 거예요. 한 달 만에 십이 퍼센트 차로 벌려버린 거죠, 따지면. 자, 삼 구 대선 당시 서울 민심과 비교하면 이재명 사십오 점 칠삼보다 윤석열 오십 점 오육, 약 사 점 팔삼 퍼센트, 오 퍼센트를 이겼었는데 민주당이 지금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연령대는 제 생각에 뭐 크게 뭐냐면 사십 대는 원래 지금 최작용화돼 있기 때문에 오십구 점 육 퍼센트 이건 별거 아니고, 다만 이제 삼십 대, 오십 대에서도 이기고 있다. 어, 삼십 대 오십구에서 이십 대에서는 거의 박빙, 육십 대에서만 약간 앞서 있는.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문제가 아니고 강남 삼 구가 속한 강남 동권을 제외한 모든 권역에서 민주당이 이기고 있다. 근데 사실은 윤석열이 한 달 전에 이길 때조차도 전체적인 구에서는 다 이재명이 이겼어요. 근데 강남 삼 구에서 압도적으로 이기면서 이게 전체 표가 앞서서 그랬기 때문에 지금 이 이른바 보수 우파의 서울 이 지지도가 굉장히 취약하고 안 좋아요, 내용이. 강남 삼 구에서 몰표가 나오지 않으면 서울을 이길 수가 없는 상황으로 와 있단 말입니다, 이게. 자, 민주당은 강북 서권, 마포, 서대문, 용산, 은평, 종로 여기서 이기고, 요 용산이, 사실 용산이 이렇게 묶이면 안 되고 용산하고 강남 동권이 같이 묶여요. 보수가 이겨, 지금 최근 십 년간 이기는 데가 용산과 강남 동권밖에 없거든요. 근데 용산이 지금 어떻겠습니까? 용산이. 용산 지금 아마 초토화 됐을 겁니다. 용산 지금. 강남 석권 뭐 마찬가지죠. 음.
각각 삼십팔 점 일, 삼십일 점 오, 사십 점 영. 그지? 강남 사 구, 어? 송파, 강남, 서초, 강동. 국민의힘에 절대적으로 유리한, 여기서 국민의힘이 사십삼 점 칠 퍼센트, 민주당 사십 점 팔 퍼센트. 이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 삼 퍼센트인가요? 이거 강남 사구에서 삼 퍼센트 차이 난다는 거는 <clears throat> 진단 얘기죠. 대선 때 여기서 더블 스코어를 이겼거든요. 윤석열이. 강남 서초에서 더블 스코어를 이겼는데 지금 여기서 삼 퍼센트 차이 나고 있다는 얘기는 이거는 대패한다는 얘기예요. 대패 이거. 자, 리얼미터. 어? 이 조사는 윤석열에게 절대적으로 유리, 유리한 리얼미터의 결과고, 응답률 일 점 삼 퍼센트, 자동응답 방식 한마디로 에이아르에스. 역시 윤석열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실제로 까면 이거보다 한, 한 오, 육 퍼센트가 더 떨어지는. 그러니까 아마 이게 지금 사십사 점 팔 대 삼 점 팔이 아닙니까? 이게 실제로 만약에 내일 당장 투표하면 이거보다 지지율 차이가 더 나는 거예요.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윤석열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조사에서 이 모양이니까 아, 끝났는데, 자, 그럼 도대체 한 달 사이에 윤석열이 압승했던 서울의 여론이 왜 이 꼴 났습니까? 왜 이 꼴 났어요? 아니, 지금 아직 취임도 안 했어요. 뭐 취임을 했어야지 뭘, 뭘 떨어지고 뭘 할 거 아닙니까? 취임도 안 했는데 한마디로 지지율이 십몇 프로가 박살나버린 거예요. 윤석열이가 지금 건드린 게 뭐 있습니까? 서울에서? 하나, 하나밖에 없잖아요. 청와대 파괴하고 국방부 파괴하는 이 안. 청와대 이전도 아니야. 이전도 아니고 이제 그냥 파괴야, 파괴. 청와대 파괴, 국방부 파괴. 그러면서 광화문부터 요 용산 여기 강남 일대를 그냥 초토화시키고 쑥대밭 만드는 그 안을 발표한 것밖에 없잖아요. 그거 한 방으로 서울 끝났습니다. 그거 한 방으로. 오늘 조갑제 정말 정말 이, 이 주제에 대해서는 이 조갑제 대표가 정말 꾸준하고 집요하게 그렇게 욕 얻어먹으면서 하고 있습니다. 참 정말 노익장을 과시하는데, 제가 참 이 글을 보면서 왜 조갑제 대표가 안 되는지도 답이 나와요. 이 글을 보니까. 조갑제 대표 지금 자기 독자들한테까지 욕을 처먹는데 윤석열이를 마치 이승만 대통령급의 위대한 인물로 국민들을 속였잖아요. 조갑제 대표가. 어? 차악이라 얘기도 안 했잖아요. 차악이라고.
정말 마지막에 윤석열 지지했던 양심적인, 그나마 양심적인 사람은 이재명 이기기 위해서 어쩔 수 없다. 울며 겨자 먹기로 윤석열 찍는다. 이 정도 얘기한 사람들이 있어. 근데 조 대표가 그렇게 했습니까? 이승만, 박정희를 넘나드는 위대한 인물로 국민들을 사기쳐 놓으니까, 자기 독자들도 사기쳐 놓으니까, 그렇게 위대한 인물이면은 까짓 거 청와대 옮기는 거 도와주는 게 맞는 거지. 그 위대한 인물이 하는 거를 기껏 조갑제 따위가 자꾸 긁어대니까 조갑제 독자들이 너 뭔데 나오니까 아닙니까 이거. 본인 잘못이야, 본인 잘못. 이거 좀 이렇게 안 보이지? 좀 보이죠? <laughs> 와, 어? 자, 이거 보세요. 지금 이 윤석열이가 지금 이 청와대와 국방부를 파괴하는 것을 비판하는 이 칼럼에서조차 어? 이승만이 뿌린 자유민주주의의 씨를 윤석열이 거둔 셈인데 삼월 구일에 진정한 승자는 윤석열이 거의 혼자이므로 총 한 방 쏘지 않고 자기로부터 정권을 인수하게 만든 한국의 민주주의. 이 자체가, 이 자체가 거짓말인데 지금 이 문장이. 이 문장이 거짓말, 이 문장이. 슈퍼스타의 탄생. 벌써 이렇게 자기가 거짓말을 해댔으니 이게, 이게 바로 잡힙니까? 정권, 사법, 시민사회, 노조, 선동기관을 장악한 극자 운동권으로부터 평화적으로 권력을 되찾아오는 것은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다. 자, 그래서 그 일을 해낸 윤석열은 슈퍼스타, 슈퍼히어로다. 이런, 이런 소리를 해댔으니 지금 누가 조갑제 대표의 글을 동의하겠습니까? 여기에 헷갈려 넘어갔는데 여기에. 제가 설명해 드릴까요? 정권, 사법, 시민사회, 노조, 언론기관, 지자체까지 모든 걸 장악한 극자 운동권이 윤석열이를 어떻게 했죠? 문재인이가 윤석열을 어떻게 했죠? 지원해줬잖아요. 어? 지금 재판 과정에서 김건희 주가 조작 지금 증거 다 튀어나오는데 김건희 소환도 안 했지. 윤석열 거 다 덮어줬지. 이재명이 도와달라 그러면은 매정하게 내쳤지. 심상정이 안 잡았지. 지금 조갑제 대표 이 말로 따지면 문재인이가 마음만 먹었으면 윤석열 떨어뜨린 건 아무 일도 아니었는데 문재인이가 자기 새끼 자기 사냥개 윤석열이를 귀여워해서 적당히 올렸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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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실이고 그게 팩트지. 슈퍼스타 슈퍼히어로 이게 팩트예요. 조갑제 대표가 이런 거짓말을 해댔기 때문에 지금 독자들한테 욕을 먹는 거예요. 이게 문재인의 힘이야. 문재인의 힘. 윤석열 당선은. 문재인이가 마음만 먹었으면 윤석열 당선 절대 못 돼요. 무슨 슈퍼스타야 슈퍼스타는.
그리고 그런 정도로 슈퍼스타면 청와대 부시라 그래. 어? 슈퍼스타란 말을 아무 때나 써먹습니까? 아니 슈퍼스타가 청와대를 부시면 어때? 그까짓 거. 또라이 같은 게 부시니까 문제가 되는 거지 지금. 자, 헌법 들고 나왔는데 어? 대통령은 국가의 원수이며 외국에 대하여 국가를 대표한다. 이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건 아니고 지금 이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거죠. 대통령은 국가의 독립, 영토의 보전, 국가의 개소성과 헌법을 수호할 책임을 진다. 이 부분, 이 부분. 국가의 독립, 영토의 보전, 국가의 개소성과 헌법인데 여기서 왜 문제가 되냐? 대통령은 행정부의 수반뿐이 아니라 국군 통수권자인데 국군 통수권자는 군사 시스템이 갖춰진 곳에서 지휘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건 청와대밖에 없어요. 국방부도 안 돼. 국방부의 시스템은 국방부 장관이 지휘할 시스템이지 대통령이 지휘할 시스템이 아니잖아요. 대통령이 군사를 통솔할 수 있는 곳은 청와대밖에 없습니다. 근데 청와대 안 들어가겠다며. 청와대 안 들어간다며. 그러면은 국군 통수권자가 통수할 수 있는 장소를 계속 안 나타난다 그러면은 그거는 탈영이지, 탈영. 윤석열은 탈영이에요. 조 대표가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건데 청와대 출근 거부는 헌법 제육십육 조 이 항의 국가의 개속성 수호 책무를 위반하는 행위다. 국군 통수권자로서 군사적 지휘가 가능한 업무 공간에서 위치해야 한다. 통의동 사무실은 아무런 법적 지위가 없는 시설이고 법적 지위를 떠나서 국가 지휘 기능이 없잖아요, 이게. 그 캠핑카는 말할 것도 없고 천막? <laughs> 정위치를 버리고 엉뚱한 데로 출근, 임기의 첫날을 시작하는 것은 근무지 이탈이고 군인이라면 탈영이고 군인이죠. 국군 통수권자 군인이나 마찬가지죠. 탈영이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체포해야지, 체포해야지. 체포해야죠. 어? 국가의 계속성을 부정하는 행위다. 자, 윤석열이를 반드시 끌어내리겠다는 그 이재명 지지자들. 오월 십일일 날 윤석열 체포조를 만들어야 돼요. 윤석열 체포조를. 뭐 제가 할 수도 있어요. 자, 선거 기간 중 국민의 뜻을 하늘같이 받들고 공정. 그러니까 아니 이런 이런 식의 얘기를 해왔어야지. 위대한 영웅, 슈퍼스타, 슈퍼히어로 이따위로 떠들어놨으니 앞뒤가 안 맞는 거지, 조 대표는. 뭐가 슈퍼스타야, 뭐가 슈퍼스타. 문재인의 귀염둥이지 그냥.
자, 요 얘기 잘했습니다. 조 대표. 참고로 이천십사 년 세월호가 침몰했을 때 박근혜 대통령은 관저 집무실에서 근무하면서 일을 처리했는데 이게 출근이 아니다. 본관 집무실이나 비서동으로 나왔어야 했다. 이거 갖고 끝까지 괴롭혔잖아요, 박 대통령을. 관저 집무실에서 업무를 하고 있는데 본관하고 비서동에 안 나타났다 해가지고 세월호 일곱 시간 까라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다 깠죠. 세월호 일곱 시간. 다 깠잖아요, 결국에는. 그리고 윤석열이는 이 세월호 일곱 시간 수사를 하면서 야, 청와대를 나와야 되겠다라는 황당한 궤변을 늘어놓고 있고, 오늘 그 황기자 티비인가 그 좌익터널 같은데 턴나이트 소개했는데 윤석열 만세 부르는 그 역겨운 집회에 나간 보수파리들을 인터뷰를 하는데 황 기자가 박근혜 대통령 좋아하시죠? 그랬더니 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그럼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에 집어넣은 윤석열은 어떠세요? 그랬더니 어, 그건 법과 원칙에 따른 겁니다. 그래서 아, 그럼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한 거네요. 그랬더니 아니요, 무죄입니다. <laughs> 그러면 윤석열이가 어 사십오 년 그 때린 거 어떡하세요? 그러면은 그건 법과 원칙에 따른 겁니다. 그러면 그럼 박 대통령이 죄가 있는 거네요. 그러면 아닙니다. 증거가 없습니다. 그런 걸 개돼지라 그래요. 제가 오늘 거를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뭐 저작권 문제는 못 보여드리는데 황기자 티비 가서 보세요. 지금 보수라고 자청하는 박근혜 사랑하다가 윤석열 만세 아첨하는 놈들이 인터뷰를 한번 보라고. 그게 개돼지들이지, 그게 사람이야, 사람. 어? 윤석열 만세 박근혜 사랑해요. 박근혜는 무죄고 윤석열은 박근혜 잘 집어넣었어요. 인간들이 아니야, 인간들이 지금 보수는. 그 앞잡이 했던 게 조갑제고, 지금 조갑제 대표 참 열심히 하고 있지만은 내가 참 동정도 안 생겨, 동정도 안 생겨. 지금 여기다가도 슈퍼히어로 갖다 쓰고 있는데.